개인 대 개인 대출, P2P 금융시장의 현황 파악을 위해 금융감독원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오는 5월 P2P 가이드라인의 본격 시행을 앞두고 이달 중으로 P2P 대출을 취급하는 업체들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서기로 한 건데요. 특히 전체 P2P 대출 규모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부동산 PF에 대해 면밀하게 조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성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융감독원이 이달 중으로 P2P금융업체 130여 곳에 대해 전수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금융당국은 지난해 11월 P2P 대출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면서 P2P금융 실태조사에 나서겠다고 밝혔는데, 오는 5월 P2P 가이드라인 본격 시행에 앞서 업계 현황 파악을 위한 조사에 착수하기로 한 겁니다. P2P금융업체들에 대한 금융당국의 조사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미 지난해 상반기부터 한국 P2P금융협회 회원사들에 대해서는 협회와 협력해 꾸준히 조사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에 등록된 P2P금융업체가 약 130곳, 이 중 실제 운영 중인 업체가 60여 곳인데 비해 P2P금융협회에 등록된 업체는 32곳에 불과해 다수의 나머지 회사에 대한 실태는 제대로 알 수 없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번 전수조사를 통해 총 대출 취급액, 투자금 사용처, 투자자가 개인인지 법인인지의 여부 등과 더불어 주주 현황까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계획입니다. 금융감독원은 특히 부동산 P2P 조사에 주의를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P2P금융협회 회원사의 전체 대출 중 40%가 넘는 1,963억 원이 부동산 관련 대출일 만큼 부동산 P2P로 자금이 쏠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금융당국 관계자는 부동산 P2P가 취급하는 상품 중에는 후순위 담보나 PF 대출이 많다며 올 하반기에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면 부실로 이어질 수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일부 P2P 업체들이 담보부동산이나 프로젝트를 평가하는 심사역을 제대로 갖추지 않고 PF 대출을 취급해 위험을 높이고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담보에 대한 면밀하고 전문적인 심사 없이 대출을 실행하는 것은 부실을 키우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서울경제TV 김성훈입니다.